근데 요즘은 남녀 평등입니까? 여성 상위입니까? 아유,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변했어요, 세상이. 근데 이렇게 왜 변했을까? 일체 중생은 부처님의 자식이야, 아들이야. 근데 왜 아, 그 딸도 있고 아들도 있는데 아들이라고 했을까? 좀, 좀 그렇죠. 딸인 입장에서는 좀 속상하잖아요. 왜 부처님은 아들이고 딸이고 전체를 다 아들이라고 했을까? 남자가 머리가 좋을까요? 여자가 머리가 좋을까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말이 많아요? 남자분들이 말이 많아요? 여자분들이 많이, 말이 많은 이유는 이 남자분들이 아내의 말을 잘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듣는다 그러더라고. 왜 안 들을까? 착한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도둑질을 하면 그 사람은 착한 사람입니까? 도둑놈입니까? 차별이 없어. 그 부처님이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뭐냐 하면 당신의 가르침을 잘 실천하는 사람이야. 어리석음의 끝은 사실을 사실대로 보지 못하면 괴로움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루, 그 소위 말하는 어리석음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도록 스스로 지혜를 구해야 될 의무가 있다. 그러니까 불교는 누군가가 나를 구제하기보다는 부처님은 나에게 가르침을 베푸시지만 그 가르침의 공식을 통해서 실행하는 것은 오직 자신이라는 점을 기억하는 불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내 스스로가 밝아져야 돼요. 누가 밝게 만들어주지 않아. 그게 참 묘하잖아요. 만약에 부처님이 그냥 어떤 부분을 퍼주는 부분이었다면 당신의 아들 라훌라는 그렇게 고생을 시키고 싶었을까요? 그렇게 고생시킬 일이 없잖아요. 근데 불교는 본인 스스로가 마음을 바꾸는 종교지 그 마음을 바꿔주는 종교가 아니야. 부처님이 이미 그런 완벽한 자유인이었어. 그래서 내 자식에게 주고 싶은 것은 백 년을 살지 못하는 권력과 백 년을 소유하지 못하는 환경에 치부할 것이 아니고 억겁의 주인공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상속하겠다. 그 상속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도 닦는 거다. 그래서 일곱 살 배기의 아들을 머리를 깎여서 스님을 만들잖아요. 나도 출가를 빨리 했는 줄 알았는데 엄청 늦었어. 그걸 얻어먹고 나서는 어떻게 뭘 해야 돼요?
리액션을 해야지. 호들갑을 떨어야 돼. 최고라고 칭찬을 하면 그때, 그때부터 그 아이는 그 마음속에 뭐가 크냐면 받는 기쁨이 아닌 주는 기쁨이 크기 시작해요. 이 아이들은 다 나의 아들이니. 여러분 여기서 보면 일체 중생은 부처님의 자식이야. 아들이야. 근데 왜 아, 그 딸도 있고 아들도 있는데 아들이라고 했을까? 좀, 좀 그렇죠. 딸인 입장에서는 좀 속상하잖아요. 왜 부처님은 아들이고 딸이고 전체를 다 아들이라고 했을까? 요즘이니까 아들하고 딸하고 평균치가 생겼지, 부처님 당시에는 아들은 비쌌고 딸은 조금 안 쳐줬어. 왜? 왜 그랬을까요? 그 당시에는 노동을 통해서 삶을 영위했던 시대였기 때문에 노동의 가치를 더 크게 쳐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존여비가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남녀 평등입니까? 여성 상위입니까? 아유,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변했어요, 세상이. 근데 이렇게 왜 변했을까? 옛날에는 남자 없으면 밥을 굶었어요. 그러니까 남성들이 할 수 있는 일과 여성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철저히 구분되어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녀자라고 했죠. 아녀자. 그냥 이렇게 바느질이나 하고 뭐 이렇게 집에서 소일하는 부분을 주로 여자분들이 하셨고, 남자들은 아주 힘으로 생산의 가치를 더하는 일에 종사를 했단 말이죠. 근데 요즘은 남자가 하는 일을 여자가 충분히 해내고도 남아요. 너무나 시대가 편안해져가지고 요즘 이제 앞으로 힘으로 이, 그 사는 시대가 아니고 머리로 사는 그런 시대가 되다 보니까 남자가 머리가 좋을까요? 여자가 머리가 좋을까요? 나는 그거는 몰라. 어쨌든 간에 힘의 논리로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닌 머리를 통해서 세상을 그 살다 보니 남녀의 차별이 없고 오히려 여자분들이 더 많은 그 정보를 이렇게 가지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말이 많아요? 남자분들이 말이 많아요? 여자분들이 많이, 말이 많은 이유는 아는 게 많으니까 많이 하겠지. 그죠? 몰라, 그거는 사실은 건 아니에요. 그냥 내가 그냥 그런 것 같아서 하는 이야기지 이게 사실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어쨌든 아, 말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남자분들은 그 말을 많이 들어줘야 되는데 이 남자분들이 아내의 말을 잘 들어야 안 들어요? 안 듣는다 그러더라고. 왜 안 들을까?
수도꼭지를, 수도꼭지를 너무 강하게 틀면 한 방울도 안 바뀌어. 그러니까 잔소리를 좀 덜 하라고. 너무 많이 주려고 하다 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 무뎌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만큼만 주면 그걸 귀하게 받아들이는데 너무 과하게 노출을 시키니까 나중에는 옳은 것도 그냥 다 귀찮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존재하는 건 아닐까. 이것도 뭐 근거 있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내 생각을 이야기했을 뿐이니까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세상은 그렇게 과거와 현재는 다른 부분의 패턴으로 세상이 존립하고 있다. 그런데 지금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이 이 시대는 아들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중심으로 세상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생의 자부다. 태, 란, 습, 화. 이 세상에 생명을, 생명이 이어지는 부분은 태로 낳는 생명, 알로 낳는 생명, 습, 습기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생명, 화생, 소위 겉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아닌 보여지지 않는 부분의 모습으로 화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기운들이 있어요. 그걸 화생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태란습화의 사생의 아버지라. 우리는 어떤 종교는 보면 인간 중심적 종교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모든 생명은 인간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처럼. 그래서 인간을 만물의 영장이다. 누가 그랬는데요? 만물의 영장이라고는 본인들 이기적 부분의 사고로 만들어내는 부분일 뿐이지 모든 생명이 평등해. 사실 평등하지 않은 부분이 없어요. 파리는 파리 생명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거고 사람은 사람으로서의 생명의 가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오늘 우리는 보면 너건 별거 아니고 내 건 크다는 쪽의 생각을 너무 많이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부처님께서는 생명의 평등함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일체 중생의 시리불성이라. 일체 모든 중생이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 그 십법계를 설명했다는 얘기를 여러 번 설명해 드리잖아요. 십법계, 법계 구조. 일체 중생의 마음 마음마다에 법계가 구족이 되어 있다. 그 법계라고 하는 건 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에게 십법계가 구족이 되어 있다. 지옥 세계에 있는 지옥의 중생도 그 마음속에는 십법계가 구족이 되어 있는데 지옥을 사는 사람에게도 십법계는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간, 천, 성문, 연각, 보살, 부처님이 존재하고 있더라.
부처님이라고 하는 위대한 스승의 마음속에도 부처만 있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도 지옥도 있고 아귀도 있고 축생도 있고 수라도 있고 인간도 있고 성문연각 부처님이 계시더라. 그 중에, 그 중에 무엇을 주로 사용할 거냐가 그 사람의 이름이 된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뭔 짓을 할 거냐, 뭔 생각을 하고 뭔 언어를 구사하고 어떤 행동을 할 거냐가 그 사람의 인격이 되지는 부분이다. 그래 여러분, 착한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도둑질을 하면 그 사람은 착한 사람입니까? 도둑놈입니까? 아, 대답을 안 해. 원래는 착한 사람이었어. 근데 어쩔 수 없어서 도둑질을 했어. 그러면 착한 사람이에요? 도둑, 그 도둑놈이에요? 그렇죠. 하나의 행위가 그 사람의 행위의 인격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여러분, 착하려면 계속 착해야 돼. 계속 착해야 되는 거예요. 착한 방향으로 가려고 나를 개선시키는 부분의 방향으로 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아이들이라는 자체는 뭐냐면 일체중생을 말하는 겁니다. 일체중생. 그래서 일체중생이 다 나의 아들이니 사랑에 치우침이 없이 하리라. 부처님은 차별이 없어. 그 부처님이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뭐냐 하면 당신의 가르침을 잘 실천하는 사람이야. 착하게 살고 마음을 청정하게 비워서 지혜롭게 살려고 노력하고 그야말로 일체의 번뇌에 끄들리지 않는 고요함으로 세상과 소통하려고 애쓰는 부분이 행위를 제일 좋아한다. 차별이 없어. 근데 여러분, 이 세상에 보면 미운, 미운 털이 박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미운 짓을 하잖아요. 꼭 보면 미운 짓을 해요. 그래서 그 미운 짓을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똑똑한 사람일까요? 들떨어진 사람일까요? 뭘 모르니까. 뭘 모르면 꼭 엄한 짓을 하고 그 엄한 짓의 결과로 미운 털이 박히게 돼 있어요. 뭐 먼저 시간에도 얘기를 하고 계속 하는 얘기지만 어쨌든 미물이, 미물이 사람으로부터 미움을 받는 이유는 어리석음 때문이다. 저 나방이, 나방이 어리석으니까 불을 찾아 들어오잖아요. 불빛이 있는 곳에 가면 본인이 행복할 거라고 믿으니까 불을 찾아오는데 그 불나방이 불을 찾아서 들어가면 죽어야 안 죽어야? 남이 죽였어요? 지가 죽었어요? 이게 어리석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화경을 아무리 뭐 이렇게 좋은 시간을 가지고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마음이 우러나야 공부가 되지, 오세요 오세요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안 오면 안 된다고 협박해서 되는 일도 아니고 내 마음이 열어서 그 마음을 통해서 재미를 느껴야 그게 공부가 되는 당연한 거예요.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처님의 아들 라훌라, 부처님이 출가하기 전에 이미 라훌라라고 하는 아들을 낳아놓고 출가를 하시잖아요. 어? 유성출가, 새벽별을 보고 출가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성을 나와 출가를 하고 난 이후에 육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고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어요. 깨달음을 얻고 난 이후에 그래도 당신 고향 사람들 석가족을 뭔가 구제하고 싶은 생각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고향 동네로 돌아가잖아요. 그때 라훌라라고 하는 그 아들이 아버지를 만나가지고, 우리에게는 그분이 부처님이지만 라훌라에게는 그분이 누구예요? 아버지잖아요. 아버지. 그러니까 피는 물보다 진해. 그래서 모두가 부처님이라고 부르지만 라훌라만큼은 부처님에게 아버지라고 부르고 아버지에게 뭘 요구하냐면 상속을 달라, 상속. 농경사에 있으니까 그때 상속이라는 게 일상화되어 있었잖아요. 모든 자식들이 아버지를 통해서 상속을 받는데 라훌라는 아버지가 안 계셨으니까 아버지로부터 상속을 받고 싶어서 상속을 달라고 했어요. 라훌라가 상속을 달라 그랬을까? 아니면 야쇼다라가 시켰을까? 나도 그건 몰라. 어쨌든 야쇼다라는 당신의 그 남편이 얼마나 그리웠겠어요. 그리고 라훌라와 더불어서 알토란 같은 삶을 꿈꿨던 것은 당연한 야쇼다라의 아마 꿈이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속을 달라고 하니까 부처님이 그래 알았다. 내가 너에게 상속을 주마. 부처님이 상속을 주려고 생각해 보니까 본인은 가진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우리 눈에는 가진 게 없지만 부처님의 입장에서 보면 당신이 가진 것은 세상을 다 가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중생과 부처님의 차이가 뭐냐 하면, 우리 중생은 눈을 뜨고도 안 보여. 눈을 뜨고도 안 보여요. 어떤 게 약인지, 어떤 게 독인지, 어떤 게 행복인지, 어떤 게 불행인지, 어떤 놈이 사기꾼인지, 어떤 놈이 착한 사람인지 모르기 때문에 꼭 지나가고 나면 알아요. 그죠? 사기를 다 하고 나야 사기꾼인지를 알고, 좋은 사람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좋은 사람인 걸 알아요.
그러니까 불효부모 사후회라 그런 말이 있어요. 불효를 한 자식은 부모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후회한다. 어? 최고의 나의 우군이고 최고의 나의 가치고 나를 가장 가깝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존재가 내 부모인데 그 부모가 귀찮게 여겨서 불효를 하고 난 다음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후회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 그러니까 모든 답은 지나가고 난 다음엔 답이 보이는데 오기 전에 답을 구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고통의 존재입니까? 행복의 존재입니까? 고통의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그 고통이라고 하는 부분은 누가 준 겁니까? 내가 세상을 제대로 보지 못한 결과입니까? 내가 세상을 제대로 보지 못한 결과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의 세상에 눈을 뜨고 있는 그대로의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의 방법을 구하는 것 자체가 바로 지혜를 구하고자 하는 목적지요. 부처님이 가르침을 실행하는 부분이다. 부처님이 이미 그런 완벽한 자유인이었어요. 그래서 내 자식에게 주고 싶은 것은 백 년을 살지 못하는 권력과 백 년을 소유하지 못하는 환경에 치부할 것이 아니고 억겁의 주인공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상속하겠다. 그 상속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도 닦는 거다. 그래서 일곱 살 배기의 아들을 머리를 깎여서 스님을 만들잖아요. 나도 출가를 빨리 했는 줄 알았는데 엄청 늦었어. 거기다 대면 일곱 살 배기를. 근데 그 일곱 살 배기 아이가 얼마나 철부지였겠습니까? 어? 철부지 아이였단 말이죠. 그래서 이 철부지 아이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감당을 못해요. 그래서 사리불이라고 하는 제자에게, 지혜제일 사리불에게 아, 라울라가 그 스승을 삼아서 출가를 이렇게 부처님 제자로 출가를 하는 게 아니고 사리불을 스승으로 출가를 하게 돼 있죠. 그런데 아무리 그렇다 손 치더라도 이 일곱 살 배기가 얼마나 철부지였겠습니까? 그러니까 가루 뜨고 실이 뜨고 장난을 걸고 그래서 온갖 아주 장난꾸러기 라울라 악명이 높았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아버지가 스님이니까 거기 최고 높으신, 어? 존엄한, 그냥 존엄이 아니야. 어마어마한 존경의 대상이신 부처님이시야. 누구도 그 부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를 질책하거나 그를 바로잡아주기 위해서 마음을 내는 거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더 장난꾸러기가 될 수밖에 없었고 나중에 부처님께서 그걸 아세요. 그래서 라울라를 불러서 설명을 하거든요. 라울라야, 물을 좀 떠갖고 와라. 무슨 물이요? 내가 발을 좀 씻고 싶구나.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그 당시에 맨발로 다니셨거든요.
그래서 밖에 나갔다 들어오시면 반드시 발을 씻는 것이 그 당시에 그 상식이었고 생활이었습니다. 근데 평상시에는 딴 제자들이 부처님 수발을 드는데 그날은 다 물리치고 라훌라에게 물을 떠다 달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곱 살 배기에게 물을 떠오라고 했을 때 그 일곱 살 배기가 그 물을 떠갖고 오는 걸 상상해 보면 뭐 꽤 잘 떠갖고 왔겠지. 반은 흘리고 반은 남고. 근데 여러분, 이것은 부처님의 교육법이에요. 우리가 좀 알아둬야 될 덕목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귀한 자식일수록 경험을 시키고 위험으로 보호한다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그 아이의 미래를 차단시키거나 그래서 그 기회를 주지 않는 부분은 엄청난 손실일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교육이라는 게 아이의 가장 완벽한 교육자는 부모예요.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 어머니들이 뭘 맛있는 부분을 아이한테 줘놓고 나면 한 입만 달라고 그래요? 안 달라고 그래요? 달라 그러잖아요. 그럼 줬을 때 그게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부분이 욕심이 나서 달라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 아이의 행동을 보고 싶어서 달라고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럼 그 아이가 줄까 말까 줄까 말까 하다가 지하고 진짜 좋은 사람한테는 아깝지만 줘야 안 줘요? 배신감 아니에요? 계산을 해보면 본인은 완벽하게 다 줬는데 이놈은 그렇게 받아먹고도 내가 한 입만 달라 그러면 갈등을 해요, 안 해요? 지거 아까워해, 안 아까워해? 전혀 기억이 없으셔? 아까워하잖아요. 근데 그 아까워하면서도 아주 가까운 사람에게는 한 입 줘요. 근데 그 한 입을 얻어먹고 난 다음에 그냥 입 닫고 돌아서면 그 아이는 배신감에 다음엔 잘 안 줘요. 그걸 얻어먹고 나서는 어떻게 뭘 해야 돼요? 리액션을 해야지. 호들갑을 떨어야 돼. 최고라고 칭찬을 하면 그때, 그때부터 그 아이는 그 마음속에 뭐가 크냐면 받는 기쁨이 아닌 주는 기쁨이 크기 시작해요. 이게 대단히 중요한 부분인 거예요. 요즘 보니까 우리 그 트롯 가수 중에 그 다현이라고 있죠. 김봉곤 딸. 그 아이가 아버지에게 교육을 받았잖아요. 근데 아버지가 숟갈을 들기 전에는 절대 밥을 안 먹는 그런 아주 엄한 그런 부분 습관이 되셨어요. 짜장면 집에 갔는데 짜장면이 불어도 아버지가 안 먹으니까 기다려요. 요즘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그런 부분을 보면서 아, 이 교육이라는 건 참 무서운 거다 라고 하는 생각을 이렇게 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처님도 라훌라에게 심부름을 시킨 겁니다.
그 심부름을 시키고 난 이후에 결과에 대한 부분이 칭찬, 이건 또 아이들에게 무척 성실함을 심어줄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고, 본인이 한 소속을 가져가는 부분에 있어서 자존감을 키워가는 방법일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라훌라에게 물을 떠다 달라고 해서 라훌라가 떠가져온 그 물을 가지고 발을 씻습니다. 그리고 라훌라에게 물어봐요. 라훌라야, 이 물을 먹을 수 있겠냐? 그러니까 라훌라가 뭐라고 그러냐면, 그 물을 어떻게 먹습니까? 부처님 발을 씻은 물인데 그 더러운 물은 먹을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부처님께서 라훌라에게 설명을 진지하게 하십니다. 그렇다, 라훌라야. 이 물처럼 너도 장난을 치거나 누구에게나 피해를 주거나 정직하지 않거나 그래서 행동을 잘못하면 이 물처럼 더러운 물이 된단다. 너의 그와 같은 행동이 이 더러운 물처럼 이렇게 더러워진다면 먹을 수 없는 물이 되듯이 너 또한 쓸모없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 다음에 부처님이 그 물을 버리라고 그래요. 그리고 다시 새 물을 받아오라고 얘기합니다. 새 물을 받아갖고 온 라훌라에게 또 물어봐요. 라훌라야, 이 물을 먹을 수 있겠느냐? 못 먹습니다. 왜 그러냐? 라고 물으니까 이 물은 더러운 물을 담았던 그릇에 담긴 물이기 때문에 먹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 라훌라야. 너의 마음이 물처럼 더러워지면 그렇게 쓸모없는 물이 되듯이 너의 육신이 그 잘못된 그 더러운 물을 담고 다니는, 더러운 행동을 담고 있는 그런 그 소위 육신이라면 누구도 너를 좋아하지 않고 더러운 그릇을 쓸 수 없는 그릇을 인식하듯이 그 행동은 그만큼 오랫동안 상대방에게 기억이 되고 쓸모없는 부분은 인식이 될 수밖에 없다고 설명을 합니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라훌라는 본인의 행동을 크게 뉘우치고 행동을 하건대 계율을 생각하고 바른 행위를 실천해서 밀행제일이라고 하는 부분이 행위의 결과의 주인공이 됩니다. 우리 칠 일날 법회인 거 아시죠? 칠 일날 법회 좀 어디서? 네.